십구 세기 조선의 실질적인 실권자였던 흥선대원군은 강력한 쇄국정책으로 외세를 거부했다. 그는 서양 세력을 침입자로 규정하며 문호 개방을 거부했고 병인양요와 신미양요 등 외국과의 충돌을 야기했다. 그런데 훗날 밝혀진 일부 자료에 따르면 흥선대원군이 비밀리에 외국과 접촉하거나 비공식 협약을 시도했다는 정황이 포착된다. 특히 청나라를 통해 프랑스나 미국과의 간접적인 외교적 교섭이 있었으며 이를 통해 정치적 입지를 조율하려 했다는 주장이다. 하지만 그와 관련된 문서 대부분은 공개되지 않았거나 사라졌고 실제로 존재했는지도 불분명하다. 일부 학자들은 이를 두고 흥선대원군이 겉으로는 쇄국을 외치면서도 내부적으로는 외세와 협상하려 했던 이중적 외교를 했다고 분석한다. 하지만 이를 입증할 자료가 거의 없어 흥선대원군의 외교정책 이면은 지금도 미스터리로 남아있다.